가수 전유진은 최근 인기 예능 프로그램 놀면 뭐하니? 의 불후 명곡 녹화에 참여하며 매우 전문적이고 배려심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자신의 파트를 완벽하게 소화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무대가 더욱 아름답게 보이도록 돕기 위해 감독에게 다양한 촬영 각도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적극적으로 제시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프로페셔널한 태도는 감독으로부터 칭찬을 받았으며 특히 전유진은 녹화 현장에 참여했던 모든 직원과 관객들에게 따뜻한 음식을 제공하며 그의 따뜻한 마음씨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배려 덕분에 녹화 현장에는 즐거운 분위기가 조성되었고 참여자들 사이의 유대감이 더욱 돈독해졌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MC 신동엽은 건강상의 이유로 전유진이 준 음식을 맛볼 수 없었습니다. 전유진은 처음에 신동엽이 자신의 음식을 왜 먹지 않는지 오해하여 사과하려 했지만 신동엽은 오히려 다이어트 중이라 음식을 피해야 한다고 설명하며 그의 마음을 진심으로 이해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전유진은 뛰어난 실력뿐만 아니라 따뜻한 마음씨와 세심한 배려심을 가진 멋진 사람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프로페셔널한 태도와 진심 어린 배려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앞으로 더욱 빛나는 미래를 기대하게 합니다. 선생님은 프로그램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전유진의 전문성과 선의는 단순히 그의 업무에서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에서도 여실히 나타났습니다. 그는 항상 온화하고 친근하게 굴하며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는 자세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존중하는 태도는 친밀하고 편안한 작업 환경을 조성하여 모든 사람들이 최선을 다해 업무에 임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전유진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팬들과 소통하기 위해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열정과 친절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그들이 전유진을 더욱 사랑하고 지지하게 만들었습니다. 녹화 과정에서 어려움과 도전에 직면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유진은 항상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는 인내심과 결단력을 가지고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